대한항공과 삼성화재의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컵대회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이고요. 양팀 모두 상무와 OK금융그룹을 잡고 2승을 기록했습니다. 두 팀 모두 4강 진출이 확정된 상태이고요. 오늘 경기를 승리하는 팀은 4강 상대로 한국전력을 만나게 되고 패배하는 팀은 4강 상대로 우리카드를 만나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우리카드가 더 까다로운 팀으로 꼽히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컵대회는 많은 경기를 소화하는 대회는 아니기 때문에 굳이 로테이션을 돌려가며 대회를 운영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왔던 주전 선수들이 모두 나온다고 생각하는 것이 맞아 보입니다. 대한항공은 항상 삼성화재에게 강했습니다. 그리고 대한항공은 항상 컵대회에서 강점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팀입니다. 국내 선수들의 능력이 워낙 다른 팀들에 비해 뛰어나기 때문에 컵대회에서 사실 대한항공을 안 믿으면 갈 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대회는 세터 포지션에 한 선수 대신 유광우가 뛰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능력은 한 선수가 더 뛰어날지 모르겠지만 한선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공격적이고 모험적인 토스를 즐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안정감 면에서는 유광우 세터가 더 좋아 보입니다. 배팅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유광우가 나오게 된다면 더 배팅을 할 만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화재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블로킹 라인이 강점이고 오늘도 블로킹에서는 대한항공을 앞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상대해왔던 팀들과 대한항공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는 바로 서브입니다. 결국 배구는 서브로 시작해서 서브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받아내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화재의 홍민기, 신장호가 좋은 활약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세터의 안정적 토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터의 안정적 토스는 좋은 서브 리시브에서 출발합니다. 그 출발을 막을 수 있는 것이 바로 대한항공의 강력한 서브입니다. 사실 이런 경기는 큰 분석이 필요 없습니다. 대한항공이 전력에서 앞서는 것은 분명하고 픽을 할 거냐 말 거냐를 선택해야겠죠. 개인적으로 유광우의 대한항공은 신뢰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세트 1.5 마헨을 추천합니다.